여기가 놀이터 옛날 마냥 정형이 여기가 들어.
근데 저희도 알기만
왜 안 늙을까?
에? 에? 그 월남에서? 아이고, 왜 그래? 아, 나 그 형은.
안
그러니까, 아까도 우리 형이랑 얘기했는데, 내가 89잖아. 89때 시장에서 이제,
오지 말라는 게 뭐지? 누가 자기들이?
그게 이제 그
아니 장사는 안 해지 그냥 놀러 나오시면 되지.
그렇지. 근데 이 시장이 저 나와도 있던, 여기서 장사 오래 있던 사람들 있잖아. 들어가면 안 나오더라고, <laughs> 시장에.
여기가 놀이터 옛날 마냥 정형이 여기가 들었으니까 그래서 놀러 나오시면 되지.
아, 나오긴 나와, 가끔. 이 앞으로 가끔 지나고 진짜 가지는데? 일주일에 한 번씩은? 아니, 나오긴 나오는데. 가게 있어도 마누라가 못 나오고 있어요. 나오지 마요.
아저씨가 89면 뭐 아줌마도
이거, 나이 먹으면 이제, 저 뭐야, 냄새 난다고 못 나온다고.
아줌마도 여기서 있으면 되지.
나이 먹으면 매일 있어도 냄새 난다고. 그 유양병원에서, 이거, 여기 사람, 뭐 있어.
근데 저희 딸기 바나나. 바나나가
어떤 주스?